기도를 시작하기 전 긴장을 풀고 잠시 몸을 이완해 봅니다. 호흡이 들어왔다 나갔다 함에 집중해 봅니다. 코와 입으로 들이마시고 내쉬는 그 호흡에 집중해 봅니다. 코로 숨을 천천히 들이마실 때 배가 볼록하게 나옵니다. 다시 숨을 천천히 내쉴 때 배가 들어가고 남겨진 호흡까지 모두 내뱉습니다. 내 인생의 주인 되시는 성삼위 하나님을 생각해 봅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성부 하나님, 지금도 그리스도이신 성자 예수님, 언제 어디서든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 지금 나의 고백을 성삼위 하나님이 듣고 계십니다. 천천히 호흡과 함께 따라해 봅니다. 하나님 떠난 문제를 단번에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것이 잘 사는 것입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나를 통해 현장은 살아납니다. 이 고백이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하늘 보좌에 닿습니다.
사랑이신 하나님은 나에게 무엇을 원하실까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소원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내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그 한 사람이 되길 원하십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요한복음 20장 31절 말씀. 원죄로 인해 하나님을 떠날 수밖에 없던 나였습니다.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알 수도 믿을 수도 없던 나였습니다. 그랬던 나에게 강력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찾아오셨습니다. 단번에 죄를 사하셔서 나를 구원하셨습니다. 믿음이 없던 나에게 은혜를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셨습니다. 믿음이 없던 나를 위해 성경을 기록하셔서 구원 얻게 하셨습니다. 애굽을 살렸던 요셉 한 사람, 출애굽에 쓰임받은 모세 한 사람, 바벨론의 우상을 무너뜨린 다니엘 한 사람, 그리고 최강국인 로마를 무릎 꿇게 하는 바울 한 사람이면 충분합니다. 우리의 모든 현장도 복음 가진 나 한 사람이면 충분합니다. 아나니아와 바울의 만남처럼, 빌립과 에디오피아 내시와의 만남처럼, 영원한 응답을 받을 만남이 내게도 예비되어 있습니다.
빌립보 루디아의 집에서 일어났던 응답이 나의 인생에도 있음을 확신합니다. 내게 주신 달란트로 생명이 살아나고 지역이 살아날 줄 믿습니다. 이 모든 응답들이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이 원하시는 전도운동임을 확신합니다. 5기초 속 나의 세계복음화를 꿈꾸는 행복한 밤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민수기 14장 9절 말씀. Pakistan 예비 캠프를 위해 기도합니다. 선교를 위해 태어난 예원교회 첫 이슬람권 캠프를 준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Pakistan과 중동 살릴 숨겨진 제자가 발견되고 무슬림 땅에 첫 237 망대가 세워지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목사님과 함께하는 7명의 정탐꾼들에게 성령 충만함을 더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